가나안복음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성령충만교회를 섬기는 서철순 목사입니다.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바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의 증거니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많은 선진들의 믿음이 나열되어 있는 장이에요. 선진들은 믿음으로 증거를 얻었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린 것부터 믿음으로 곧 하나님의 법을 지킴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며 또 노아는 보지 못한 홍수를 대비하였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간 아브라함과 사사기의 삼손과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구약의 선진들, 선지자들을 다 거론하려 하면 시간이 부족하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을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 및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하나님의 비밀인 아모스 삼 장 칠 절을 노래하고 염원했던 믿음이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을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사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구약의 선지자들의 염원대로 예언대로 처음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속하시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음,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이 선지자들과 예언의 율법을 완전케 하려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기 백성을 위해서 오셨는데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돕는 말씀을 한 구절 더 보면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음, 가나안 여자가 어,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나이다 하고 예수님께 하소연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뭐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약에 처음 땅에 오셨을 때는 철저하게 자기 백성만을 위해서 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자기 백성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예수님이 강림하실 것을 예언하시는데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을 상고하면 내가 다시 실상을 말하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실상을 이야기하시는데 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상고하면 보혜사이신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럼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그래요. 그럼 죄에 대하라 하면 어, 실상으로 오신 예수님과 죄와 상관없이 예수, 어, 예수 이름으로 강림하시는 보혜사이신 아버지의 도움으로 오시는 성령님을 제자들을 대언의 사역으로 삼으시고 사역하시는 것을 믿지 않으면 죄라는 겁니다. 의에 대한다는 것은 초림은 자기 백성을 의하심이고 죄와 상관없이 인류를 위해 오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가 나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삼 일 만에 부활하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이 실상의 모습을 보지 못하는 것이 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의 실상 사역하시던 그 실상의 예수님을 보지 않는 것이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다시 강림하시는 성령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예수 이름으로 두 번째 강림하셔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사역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의 사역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은 죄와 사망이 책망을 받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보지 못한 것의 증거는 주님의 제자들이 보지 못한 것을 일곱째 나팔 때에 일어날 일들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다 변화되는 사건을 제자들은 아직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어, 보지 못한 것의 증거 사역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로 영생의 법에 대해서 설명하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